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37장의 말씀입니다. 욥기 37장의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798쪽에 있습니다. 욥기 37장의 말씀을 먼저 드라마 바이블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제37장.
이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떨며 그 자리에서 흔들렸도다. 하나님의 음성 곧 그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똑똑히 들으라. 그 소리를 천하에 펼치시며 번갯불을 땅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그 후에 음성을 발하시며 그의 위엄찬 소리로 천둥을 치시며 그 음성이 들릴 때에 번개를 멈추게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놀라운 음성을 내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눈을 명하여 땅에 내리라 하시며 적은 비와 큰 비도 내리게 명하시느니라. 그가 모든 사람의 손에 표를 주시어 모든 사람이 그가 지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나 짐승들은 땅속에 들어가 그 처소에 머무느니라. 폭풍우는 그 밀실에서 나오고 추위는 북풍을 타고 오느니라. 하나님의 입김이 얼음을 얼게 하고 물의 너비를 줄어들게 하느니라. 또한 그는 구름의 습기를 실으시고 그의 번개로 구름을 흩어지게 하시느니라. 그는 감싸고 도시며 그들의 할 일을 조종하시느니라. 그는 땅과 육지 표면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명령하시느니라. 혹은 징계를 위하여, 혹은 땅을 위하여, 혹은 긍휼을 위하여 그가 이런 일을 생기게 하시느니라. 욥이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달으라. 하나님이 이런 것들에게 명령하셔서 그 구름의 번개로 번쩍거리게 하시는 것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겹겹이 쌓인 구름과 완전한 지식의 경이로움을 아느냐? 땅이 고요할 때 남풍으로 말미암아 그대의 의복이 따뜻한 까닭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그를 도와 구름장들을 두들겨 넓게 만들어 녹여 부어 만든 거울같이 단단하게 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그에게 할 말을 그대는 우리에게 가르치라. 우리는 아둔하여 아뢰지 못하겠노라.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어찌 그에게 고할 수 있으랴? 삼켜지기를 바랄 자가 어디 있으랴? 그런즉 바람이 불어 하늘이 말끔하게 되었을 때 그 밝은 빛을 아무도 볼 수 없느니라.
북쪽에서는 황금 같은 빛이 나오고 하나님께는 두려운 위엄이 있느니라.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하시느니라.
아멘. 네, 오늘까지 해서 욥의 세 친구와 또 엘리후의 이야기가 다 마무리되게 됩니다. 앞에서 말한 욥의 세 친구에 대한 이야기들을 정리하고 또 엘리후에 대한 이야기를 정리하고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엘리바스는 요즘으로 따지면 종교적 교조주의자에 속합니다. 교조주의자란 말은 편협한 자기 교리에 빠져서 진실을 알지 못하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특히 엘리바스라는 사람은 자신이 체험한 놀라운 경험을 기초하고 있습니다. 욥기 4장에서도 나오지만 엘리바스는 환상들이라든지 영을 보았다든지 하는 특별한 영적인 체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자랑하는 자로서 욥에게 닥친 불행의 원인에 대해서 뭘 인정하고 윽박지르듯이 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마치 자신이 영적으로 다른 사람보다 뛰어나다는 것처럼 말에는 자신감이 넘치지만 결국 완고하고 자기중심적인 사람에 불과했습니다. 빌닷이란 사람은 형식적이고 종교적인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두 친구와 마찬가지로 교조주의자라고 불릴만 했습니다. 빌닷이 말하는 교리는 전통에 기초하고 있고 또 격언적인 지혜와 자타가 공인하는 경건한 종교적 구절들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빌닷이 말하고 있는 상투적인 말들은 다 옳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빌닷이 하는 모든 말들이 욥이 당하고 있는 문제의 핵심과는 동떨어져 있다는 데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소발은 하나님에 대해서라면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소발의 말을 보면 아시겠지만 어떤 주어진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것인지, 왜 그렇게 하시는지, 또 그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모든 생각들을 자신이 훤히 다 알고 있다는 그렇게 확신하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소발은 이런 점에서는 가장 불경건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함부로 넘겨짚어 생각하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옳지 못한 일입니다.
욥과 세 친구의 대화에서 이 세 친구들은 각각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욥의 불행이라는 문제에 대해서 한 가지 동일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욥이 악하다는 것이었죠. 욥은 표면상으로는 선하지만 사실에 있어서는 악한 자라는 것이 이 사람들의 주장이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욥이 고통을 당한다는 것은 부당하기 짱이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욥은 자신이 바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 장본인이지만 하나님의 의를 이런 식으로 비난하려 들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자기 변호 또한 흠잡을 데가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욥의 주장은 즉 하나님이 나를 벌하는 것도 인정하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는 것 또한 인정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세 친구들에게는 욥의 주장이 모순된 주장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이 세 친구들의 좁은 견해로는 도저히 의인이 하나님께 벌을 받는 것이 이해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욥이 뉘우치지 않고 계속 스스로를 변호하는 것에 대해서 화를 내고 있는 것이죠. 자기 변론에만 급급하던 욥과 세 친구는 결국 타협점을 찾지 못한 채 서로에게 상처만을 입히고 급기야는 서로의 말을 포기해버리고 맙니다. 이러한 대화의 실패와 무거운 침묵을 욥기 32장 1절은 또 다른 친구 엘리후의 등장 원인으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엘리후의 등장과 이야기는 32장부터 37장에 나와 있는데요. 세 친구와의 논쟁, 즉 욥기 3장부터 31장과 또 끝 부분 욥기 38장부터 42장 6절을 연결시키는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엘리후는 이미 등장했던 이들에게 화를 내는 것으로 자신의 첫 태도를 취하고 있는데, 엘리후의 분노는 욥뿐만 아니라 세 친구들에게도 함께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욥의 주장에 대해서 변변한 대답조차 해주지 못했다는 것이 이 세 친구들에 대한 이 엘리후의 비판이었습니다. 엘리후의 연설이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신학적 의미는 고난에 대한 재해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자는 엘리후의 입을 통해서 처음으로 고통을 새롭게 정의하고 있는데, 엘리후에 의하면 고난은 인간이 자기 중심주의를 벗어나 진정한 하나님의 존재를 만나고 알게 하는 교육의 장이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욥기 36장 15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귀를 여시나니라고 말합니다. 새 번역으로 말씀드리면, 그러나 그분께서는 가련한 이를 그 고통으로 구하시고 재앙을 통하여 그 귀를 열어주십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난 이해는 지금까지 진행되어 오던 세 친구들의 입장을 뒤집기에 충분한 것이었습니다. 고통을 죄의 결과로서 또 벌로서만 이해하던 입장에서 벗어나 오히려 진정한 삶과 생명이 시작되는 자리라고 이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엘리후 연설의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업적을 찬송하는 찬양시가 등장합니다. 36장 26절과 오늘 본문 37장 24절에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36장 26절에는 하나님은 높으시니 우리가 그를 알 수 없고 그의 햇수를 헤아릴 수 없느니라. 37장 24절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하시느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찬송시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등장을 준비하는 역할을 엘리후가 감당하고 있습니다. 세 친구와 엘리후의 결정적으로 다른 점은 42장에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 친구에게 욥에게 용서를 구하라고 말하지만 엘리후에게는 이런 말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분노하는 것은 너희가 나를 두고 말을 할 때에 내 종 욥처럼 옳게 말하지 못하였기 때문이다. 내 종 욥이 너희를 용서하여 달라고 빌면 내가 그의 기도를 들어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욥의 세 친구에 대해서는 책망하고 계시지만 엘리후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엘리후로 인해서 욥은 위로받지는 못했지만 앞서 세 친구와 대화에서 부족했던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엘리후의 이 해박하고 이성적인 신학 수업이 끝나고 나서야 38장에서 하나님이 등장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엘리후가 자연 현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또 욥이 하나님을 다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사실 엘리후라는 사람은 이성적이고 차가워 보입니다. 그러나 엘리후는 하나님 나라와 또 우리들에게 필요한 종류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내 기분을 맞춰주는 사람을 찾고 좋아합니다. 나에게 필요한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할지라도 내 기분을 상하게 하면 우리는 이러한 사람을 만나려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내 기분을 넘어서 하나님을 보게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만나고 또 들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겸손하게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이유입니다.
경청하고 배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더욱 분명히 알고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엘리후가 마지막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는 당연함을 알고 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 경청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우리가 다 알지 못하는, 다 깨닫지 못하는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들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실 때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듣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다 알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들을 돌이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사랑하는 자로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는 자들, 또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주시는 지혜를 향하여 나아가는 그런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